안녕하세요, 장민호입니다. 이공이오 이공이육 장민호 전국투어 콘서트 호시절, 이번에는요 구 점 일일 메가헤르츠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됐습니다. 아, 늘 이맘때쯤 되면은 콘서트와 또 그리고 여러분들을 만나볼 생각에 아주 기분이 들뜨고 아, 정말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요. 호시절에서 여러분들과 또 어떤 음악 이야기를 나눌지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 남은 기간 동안 최선을 다해서 좋은 음악과 또 좋은 무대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요. 장민호 전국투어 콘서트 호시절 인천을 시작으로 전국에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 장민호 전국투어 콘서트 호시절 그리고 구 점 일일 메가헤르츠, 여러분 주파수 고정해 주십시오.